아, 근데 파이크 쟤 너무 무섭다. 아.
놈들은 이제 쓸모가 없거든.
와, 씨. 아! 저거, 저거 뭐야, 진짜.
이젠 빌어도 소용없거든.
아니, 레벨 그거 한 십 레벨까지만 올리고 나서, 아, 그거 하지 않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깜짝! 아, 씨, 아, 씨, 아, 진심 놀랐다, 이거. 어, 잠깐만. 어딨어? 어디가? 아, 나 찐으로 놀랐어. 아, 씨, 개소름 끼쳐. 아, 방금 딸피였는데?
끝났어.
아니, 내가 안 잡으려고 안 잡은 건 아니야. 아, 진정. 아, 미아핑, 어? 어? 아, 잠깐만.
자, 재미 좀 볼까?
아, 이거 점화. 아, 씨. 아, 쉣. 아. 아, 저 우웅 소리 나면 내가 못 보는 건가? 아, 일단 좀 쫄리니까 피부터 좀 채우고. 아, 일단 잠깐 점화 걸었거든? 아!
중입니다.
아, 죽었네. 나이스. 나 집 가야겠다. 아, 씨, 개무서워. 개무서워. 아, 아.